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일월 십오일 드디어 제네시스 최초의 에스유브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공개되었습니다. 디자인과 신기술 리뷰들은 아마 지겹게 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건 옵션 구성과 가격이겠죠. 그래서 공식 발표가 된 만큼 오늘 리뷰는 정확한 옵션과 확실한 금액에 대한 정보를 전달 드리려 합니다. 도대체 깡통은 얼마이고 풀옵은 얼마인가와 더불어 저도 지브이팔십을 구입하려고 했었는데요. 과연 제 입맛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한 지브이팔십은 또 얼마일지 아마 저랑 비슷한 구성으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그 가격은 얼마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죠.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기본 모델 가격 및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기본 시작 모델의 금액은 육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육천 초반대부터 예상하셨던 분들은 아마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육천 중반부터 시작입니다. 정확한 금액은 육천오백팔십만 원, 생각보다는 저렴하지 않은 금액으로 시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깡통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powertrain 및 성능은 삼 점 영 디젤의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아마 다 알고 계실 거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됩니다. 깡통 모델부터 다행히 기본적으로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말이 많았는데 다행히 기본 적용되고요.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알엠디피에스도 기본 적용됩니다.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엘이디가 적용이 되고요. 십구 인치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된 휠이 기본 적용이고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앞면과 전체 도어 모두 다 해당이 되는데요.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rear quarter glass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미적용됩니다. 쿼터 글라스라고 하면 이제 삼 열 글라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히든 타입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어요. 뭐 듀얼 머플러가 적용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머플러가 보이지 않는 히든 타입 머플러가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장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는 팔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됩니다. 십이 점 삼 인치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적용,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와 하이패스도 기본 적용이고요. 기본 내장재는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가 적용이 됩니다. 아마 우드를 기대하셨던 분들께서는 조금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우드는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되고 ambient mood lamp도 기본 적용입니다. 그리고 안전은 열 개의 에어백이 기본 적용이 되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은 기본 적용됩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 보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포함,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 반자율 주행이 기본 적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전사양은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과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교차로 대향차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까지 안전 기능은 정말 많은 안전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차선 변경이 되는 반자율 주행, 레벨 이 점 오 단계 반자율 주행도 역시나 옵션 사양이에요. 그것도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편의사항은 쭉쭉 다 있어야 될 게 있고 공기청정 시스템이 있고요. Smart power tailgate, 이제 발로서 트렁크를 열고 닫는 것도 기본 적용이고 뒷좌석 수동식 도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 시트가 기본이에요. 다행히 인조 가죽은 아니고 천연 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는 열두 방향, 동승석 전동 시트도 열두 방향이 기본 적용이고요. 앞좌석 통풍 열선 기본에 뒷좌석은 열선이 기본이고요. 뒷좌석 통풍 또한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수동 슬라이딩 및 reclining도 기본 적용입니다. 자동으로 하시려면 마찬가지로 옵션으로 추가를 하셔야 되고요. 인포테인먼트를 보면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는 다행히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 보면 제네시스 카페이도 기본 적용이고요. 스피커는 렉시콘 기대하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역시나 옵션 사양입니다. 아홉 개의 스피커가 기본 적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깡통 사양 육천오백팔십만 원도 뭐 나쁘지 않은 사양이지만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조금 럭셔리하고 다양한 편의사항을 기대하셨던 분들께서는 아직 이걸로는 부족하시겠죠. 그래서 기본 옵션 사양도 나쁘진 않고 가격은 육천오백팔십만 원인데 아마 여기서 마무리 짓는 분은 아무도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로 인디오더 방식을 적용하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인디오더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엔진 구동 및 타입을 결정을 합니다. 현재는 디젤 모델밖에 없기 때문에 가솔린은 삼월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서 현재는 디젤로 고정이고요. 그리고 뭐 사륜을 할 것인지 이륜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오 인승 혹은 칠 인승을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 외장 컬러 뭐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 또 유광과 무광 컬러가 있어요. 또 결정을 하고, 다음에는 휠 타이어의 크기를 결정을 합니다. 십구, 이십, 이십이 인치 이렇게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은 내장 디자인, 뭐 소재 이런 부분들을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이 본격적으로 이제 옵션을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Popular 패키지는 이제 가장 많은 분들께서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품목들을 묶어놓은 패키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개별 옵션과 패키지 옵션을 해서 커스터마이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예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필수 선택 사양부터 결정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엔진과 구동 타입, 현재는 디젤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디젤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구동 타입은 이륜, 후륜이냐 혹은 에이더블유디냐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아마 대부분 또 에스유브이 모델이기 때문에 에이더블유디를 선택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구입을 고려했을 때 무조건 사륜 구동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륜 구동은 삼백오십만 원 추가됩니다. 그래서 기본 사양에 사륜 구동만 넣어도 육천구백삼십만 원의 금액이 형성이 돼요. 벌써 칠천만 원이에요. 기본에 사륜만 넣었는데 칠천만 원입니다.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되고, 제가 제네시스 gv80 구입할 때 예산을 칠천만 원으로 잡았거든요. 그럼 여기서 끝내야 됩니다. 여기서 사륜 구동만 넣고 끝내야 되는데 사실 그럴 수가 없잖아요. 좀 더 살펴볼게요. 두 번째로는 인승을 선택하셔야 돼요. 오 인승이냐 칠 인승이냐. 근데 저는 오 인승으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오 인승은 기본 사양이기 때문에 추가금은 없고, 만약에 칠 인승을 선택하시면 백만 원을 더 추가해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외장 컬러예요. 세 번째 외장 컬러는 기본 메탈릭 컬러, 유광 컬러는 이제 추가금이 없고 무광 컬러, 매트 컬러만 칠십만 원의 추가 금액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 유광 컬러로 할 거기 때문에 추가 금액은 없었고요. 다음 네 번째 휠 타이어, 저는 이십이 인치 휠을 무조건 넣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유지관리와 뭐 승차감 이런 부분을 떠나서 이십이 인치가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서 이십이 인치 휠을 선택하자라고 하면 백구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이십 인치는 칠십만 원인데 이십이 인치는 백구십만 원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기본 옵션에 사륜구동을 넣고 이십이 인치 휠만 넣어도 총 금액은, 차량 금액은 칠천백이십만 원, 벌써 칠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여기다 취등록세까지 하면 이제 칠천칠백만 원까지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벌써 칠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십이 인치 휠에 사륜구동만 넣었는데도 칠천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을 보이고 있어요. 다음은 내장 디자인, 다섯 번째로는 내장 디자인을 골라야 되는데 기본 스탠다드 디자인이 천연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여기서 만족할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은 또 어떤 게 들어가냐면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원이라고 해서 천연 가죽 시트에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내장재와 인조 가죽 내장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들어갑니다. 이제 모두 다 prime nappa가 적용이 되고 훨씬 더 고급스러운 open pore real wood 내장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가죽과 내장재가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공식 오피셜 이미지는 모두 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셨던 분들께서는 여기서 삼백만 원을 추가해야 돼요. 하지만 저는 뭐 기본 모델도 천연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open pore wood를 넣으면 더 고급스럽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욕심내진 않겠습니다. 또 추가해야 되는 옵션이 많기 때문에 여기선 기본 사양으로 갈게요. 차량 가격은 아직 다행히 칠천백이십만 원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골 때리는 옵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총알이 쑥쑥 빠져나가는 그런 단계인데 이제 본격적으로 옵션을 넣는 단계입니다. 일단 Popular 패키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Popular 패키지는 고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사양들의 가격적인 혜택을 더해서 구성한 패키지. 어떤 부분이 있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패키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원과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들어가는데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어떤 항목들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다들 아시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하이테크 패키지는 하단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클러스터, 쓰리디 계기판이고요. 전방 주시 경고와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물론 필요한 부분이에요. 팔 인치 디지털 계기판에 만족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테크 패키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원은 surround view 모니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모두 다 필요한 기능입니다. 오케이, 이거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는 이 열 전동 시트인데요. Reclining, sliding, tilting이 모두 가능하고 통풍 시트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전동식 도어 커튼이 추가되고 삼 존 에어컨과 뒷좌석 목베개까지 추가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칠 인승 적용 시에는 이 열 수동 슬라이딩이 적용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이 열 시트도 괜찮아요. 그래서 Popular 패키지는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고객분들이 선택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Popular 패키지 구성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Popular 패키지를 만약에 이렇게 패키지로 안 하고 개별적으로 선택했을 때는 칠백만 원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패키지로 하시는 게 칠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옵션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Popular 패키지 넣었어요. 그러면 가격이 칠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벌써 칠천만 원 후반대까지 갔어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에스유브이 모델에 파노라마 선루프는 무조건 넣어야겠죠. 그럼 또 백사십만 원 추가되면 차량 가격은 칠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죠. 거의 팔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그 다음부터 어떤 걸 넣어야 할지 이제 고민이 됩니다. 남아있는 건 convenience 패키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투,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와 아웃도어 패키지, 빌트인 캠 패키지가 남게 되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고민을 해야 돼요. 여기서 더 넣을 것인가 아니면 stop할 것인가. 그래서 하나씩 어떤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venience 패키지는 운전석 ergo 모션 시트예요. 열여덟 방향으로 넘어가고 굉장히 편안한 시트를 만들어주는 구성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매력적인 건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요. 문을 살짝만 닫아도 모터로 인해서 문을 꽉 닫아주는 S클래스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옵션인데, 사실 이걸 기다리셨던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오너 입장에선 뿌듯한 옵션이거든요. 근데 이걸 넣으려면 백이십만 원을 추가해야 됩니다. 오케이, 일단 백이십만 원 이제 보류를 하고요. 그 다음 driving assistant 패키지 투입니다. 이건 결과적으로 어떤 거냐면 이제 반자율 주행의 차선 변경이 가능한 거예요. 레벨 이 점 오 단계 반자율 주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로 변경 기능이 포함되고 다양한 추가적인 반자율 기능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차로 변경이 가능하다. 제가 가장 써보고 싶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거든요. 이 부분을 넣으면 백오십만 원이 추가돼요. 그럼 차량 가격이 팔천사십만 원이 됩니다. 팔천만 원이 넘어가죠. 자, 일단 그럼 보류하도록 하고, 다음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아, 사실 사운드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러한 고급 에스유브이에는 사운드도 정말 중요한데 열여덟 개 스피커가 들어가고, 또 더욱더 매력적인 건 Active Road Noise Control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반대 파형을 발생시킴으로 인해서 더욱더 주행 소음은 줄여주기 때문에 승차감을 높여주는 그러한 옵션 사양인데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근데 금액이 백육십만 원입니다. 일단 보류하도록 하고, 아웃도어 패키지는 사실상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빌트인 캠 패키지는 뭐 따로 뭐 블랙박스 설치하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옵션은 ghost door closing과 이제 차로 변경 기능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와 Active Road Noise Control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정말 진짜 고민이 시작되는데, 일단 가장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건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ghost door closing부터 네, 일단 버리도록 할게요. 뭐 이건 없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물론 다 넣으면 좋지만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반자율 주행, 차로 변경이 가능한 반자율 주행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이 팔천사십만 원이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사실 이 사운드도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Active Road Noise Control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백육십만 원을 추가해서 차량 가격이 이제 팔천이백만 원까지는 고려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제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산다면 제가 원했던 옵션들을 구성했을 때는 약 팔천사십만 원, 좀 더 욕심을 낸다면 팔천이백만 원까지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취등록세 칠 퍼센트까지 하면은 거의 뭐 구천만 원이 형성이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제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뭐 적게는 천만 원, 많게는 천오백만 원까지 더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상 구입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에요. 사실상 뭐 돈이 많으면 물론 뭐 풀옵션으로 지르겠지만 사실 뭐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제네시스라는 고급 브랜드긴 하지만 국내 에스유브이를 과연 뭐 팔천이백만 원, 취등록세까지 구천만 원 주고 사는 게 맞는가 싶은 생각입니다. 뭐 제가 잠시 후에 런칭 행사에 참석을 해서 직접 눈으로 살펴보고 시승까지 해볼 예정인데, 직접 아마 시승을 해보고 또 어떤 느낌인지 또 타보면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추후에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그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네시스 gv80 런칭 행사에 다녀와서 직접 시승도 해보고 직접 실물로 보고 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색상 리뷰, 기능 리뷰, 그리고 시승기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해주시면 제네시스 gv80에 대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